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무역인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었던 한국무역협회 수출입 물류포털 서비스가 리뉴얼되어 대한민국 무역인들과 새로운 동행을 시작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물류포털에서 수출입 물류포털이라는 이름으로 명칭이 새롭게 변경되었는데요. 회원 업무 지원에서 하단 서브 메뉴 수출입 물류포털 서비스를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명칭만큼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물류포털 페이지에서는 스크롤을 내려야 여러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젠 한 페이지에 딱! 어렵지 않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이번 리뉴얼의 키워드는 취합과 원스톱인데요. 수출 기업에게 필요한 물류 전문 사이트를 연계하여 사용자들이 사이트에 대한 정보와 활용이 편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산업부, 해수부 등 정부 물류 사이트와 부산항만공사, 한국철도공사, 인천국제공항 등 공공기관 물류 사이트, 트레드링스 등과 같은 민간기업 물류 사이트까지 주요 사이트와 연계되어 향후 스마트 물류를 위한 융합형 수출입 물류 포털을 구축하였습니다. 수출기업이 필요로 하는 물류 실무 사이트의 정보를 수출입 절차별로 나열하여 관련 내용의 물류 전문 사이트를 연계하였습니다. 해당 사이트로 바로 갈 수 있는 유알엘 방식과 오픈 에이피아이 방식은 사용자들의 편리를 도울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수출 물품 준비 단계를 클릭하면 다양한 서브 메뉴들이 확인됩니다. 사용자가 확인하고 싶은 항목마다 보다 쉽고 편리하게 정보처를 이어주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다시 돌아와서 수출기업 사용자가 자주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주요 온라인 물류 서비스 기능을 한 곳에 묶어 자주 찾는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 물류망에 차질이 발생했었죠. 우리 수출기업들에게 실시간 해외 물류 동향 정보를 제공하여 비상상황 등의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메뉴를 신설했는데요. 유럽 국경에서의 화물트럭 통관 소요 시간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정확하게 나타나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요국 항만에서의 규제 동향 정보까지 확인 가능한데요. 전 세계 규제 동향을 한눈에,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 외에도 기타 다양한 해외 물류 동향 정보를 알고 싶다면 해당 메뉴를 클릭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물류 뉴스, 물류 동향 메뉴에서는 기타 다양한 물류 관련 소식들을 빠르게 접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위로 올라오면 첫 번째, 시장 참고 운임에서는 해상 수출, 항공 수출에 대한 시장 평균 운임 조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수출입 물류 현장 컨설팅에서는 물류비 절감과 같은 물류 효율화를 위해 전문가가 직접 현장으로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필요시 비대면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수출입 물류 매뉴얼에서는 프로세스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출입 화주 지원을 위한 국내 유일의 법정 화주단체인 한국화주협의회에 대한 소개와 기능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처럼 수출입 물류 현장 컨설팅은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요. 우선 수출입 물류 현장 클릭 후 하단에 있는 수출기업 참여 신청을 클릭합니다. 컨설팅 신청 바로 보이죠? 참가 신청 정보를 차근차근 입력하기만 하면 끝! 더욱 편리해진 온라인 신청이죠. 혹여 포탈 이용 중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오른쪽 하단 이 두 메뉴를 확인하세요. 수출입 물류 포탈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활용 방법을 한눈에 알 수 있게 도와주니까요. 수출입 물류 포탈에 대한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리며 다양한 국내외 물류 전문 사이트가 연계된 원스톱 물류정보 게이트웨이로서 앞으로 수출 기업들을 위한 다양한 물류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한국무역협회가 되겠습니다.